안방극장 완성, 풀 HD 빔 프로젝터 탑삼. 디통 에이치와이 삼백 플러스 HD 프로젝터는 정말 놀라운 제품입니다. 이 프로젝터는 휴대성이 뛰어나며 포케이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. 천이백팔십 엑스 칠백이십 피의 해상도도 만족스럽고 안드로이드 십일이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앱을 설치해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특히 와이파이 육 지원 덕분에 스트리밍 속도가 매우 빠르며 영화나 게임을 즐기기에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. LED 비디오 기술로 색감이 풍부하고 홈시어터 환경에서도 부족함이 없습니다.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친구들과 함께하는 영화 밤에 강력 추천합니다. 전체적으로 디통 에이치와이 삼백은 성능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지입니다. 썬디어 엘티디에이 식스 프로젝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풀 HD 해상도와 포케이 지원 덕분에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자동 초점 기능은 사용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. 오 그램 와이파이를 통한 빠른 연결은 스트리밍 시 끊김없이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해줍니다. 내장된 스피커는 소음이 적어 가족 영화관처럼 즐길 수 있게 해주며 휴대성이 뛰어나 캠핑이나 여행에도 최적입니다. 오만 시간의 긴 사용시간 덕분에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어 가성비도 훌륭하다는 점이 많은 사용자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썬디어 엘티디에이 식스는 가정에서나 외부에서 모두 활용할 수 있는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갖춘 스마트 프로젝터입니다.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성과 뛰어난 화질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매그큐빅의 안드로이드 십일 기반 프로젝터 에이치와이 삼백이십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삼구영 에이엔에스아이 루멘 밝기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네이티브 천팔십 피 해상도로 영화나 게임을 즐기기에 최적입니다. 특히 듀얼 와이파이 육과 비티 오 점 영 기술 덕분에 연결이 빠르고 안정적이에요. 야외에서도 사용하기 적합한 휴대성이 장점인데요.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이 간편합니다. 사용자들은 이 프로젝터의 뛰어난 화질과 사운드 품질에 매우 만족하고 있으며 특히 야외에서의 시청 경험을 극찬하고 있습니다. 또한 안드로이드 십일 운영체제를 탑재해 다양한 앱을 손쉽게 설치하고 사용할 수 있어 미디어 감상이 더욱 편리합니다. 전반적으로 매그큐빅 에이치와이 삼백이십은 가성비 좋은 프로젝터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보세요.